많아.
음.
이거 봐봐.
그러니까 눈이 엄청 많네.
우와.
가자, 하리야.
무슨 많아. 우와. 우와. 우와, 여기에도 자꾸 있어. 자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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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꾸. 어, 여기 많이 있죠. 우와, 많이 있죠. 우와, 여기 되게 많이 있어. 우와. 밥 먹어야. 요추 땅을 포도주스 먹고 밥 먹고 포도주스 먹고 요추 땅 하러 가야지.
밥 먹기 싫어요, 아빠.
왜요?
그냥 밥 먹기 싫어요.
아니, 그래도 밥 먹어야 돼요.
그래요?
선생님이 먹여줄 거예요?
네, 먹여주세요.
아빠가 먹어요, 저처럼. 선생님 지금 바빠요.
네, 왜 바빠요?
선생님? 요추 땅 하러 가야 돼요. 요추 대자 하지 않아. 요추 대자 죽고 않아. 우리 같이 손을 잡고 요추 대자 말해보아요. 우와, 요추 대자 죽고 않아. 요추 대자 죽고 않아요. 우리
맛있어요?
그러지 마 이렇게 했대.
응.
제인이가 또 물어봤다 하리한테.
뭐라고?
어, 하리니까 애기한테 제인아 나중에는 깨물지 말고 꼬집지 말고 사진도 같이 보고 이렇게 해, 알겠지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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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때 제인이가 네 이렇게 했어 하리한테.
네, 했어?
그때 제인이가 네 이렇게 했대.
응.
그대 하리가 나중에는 같이 놀기로 꼭꼭 약속했어.
음, 음,
네, 꼭 이렇게 해도 돼, 제니가 네 이렇게 해도 돼. 또 하리가 아 알겠다 이렇게 해도 돼.
음, 음, 음.
또 이렇게 같이 친하게 지냈어, 제니랑.
그렇게 해서 사이좋게 지내게 됐어?
어, 사이좋게 지내게 됐어.
잘했어.